찍어주시겠죠? 많이 찍어서 인스타 스토리 올려주시고 오늘 써니텐 어떠셨어요? 좋았죠? 그래서 여러분의 이런 흥에서 제가 오늘 그 써니텐 배우분들과 저희 연출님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옆에 사람이 시끄럽다 그럼 좀 때려주실래요 지금? 저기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좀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 여기서 시끄러우면은 제가 다 기억할 거 알겠죠? 제가 배우분들을 모실 테니까 큰 박수와 후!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여러분 준비되셨죠? 왜요? 빨리 하세요. 빨리 알죠? 자, 제가 써니텐 배우분들을 모시겠습니다 하면 엄청난 호응을 해주셔야 돼요. 안 하면 제가 다 기억하겠습니다. 알겠죠? 제가 다 아는 지인들이니까 알겠죠? 자, 써니텐 배우분들을 모십니다! 후! 더 크게! 빨리 여기! 후! 자, 여기 한번 모시겠습니다. 우! 후후! 와! 네. 연출님이랑 다른 배우분들도 다 한번 소개를 네, 많이 인스타 올려주시고요. 써니텐 태그 해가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와, 네. <laughs> 자, 일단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쭉쭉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우, 주목받는 거 너무 싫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한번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 먼저 오늘 제 공연을 다 보셨잖아요. 오늘 무슨 역할이었는지 아시는 분? 로라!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로라 역을 맡은 써니텐 배우 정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저 그 오빠는 그 공채 개그맨 출신이시잖아요.
감사해요. 저는 SBS 특채 구기 개그맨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오늘 저와 입맞춤을 해주신 저희 잘생긴 지인규 배우님인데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웃음과 감동을 전달해드린 배우 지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준호를 맡은 이제 다른 날 오시면 이제 다른 준호의 정승환 배우님이신데 한번 오빠 소개 한번. 네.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정승환이라고 하고요. 다음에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로라의 다른 역할, 멀티 다른 역할. 그래서 저희가 3캐스팅식이어가지고 자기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했지만 어제 서진이의 첫 공을 같이 했던 멀티 권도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보러 와주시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뭐 제 지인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이번에 첫 도전인 만큼 정말 저의 A부터 Z까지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을 해주시고 이 각본을 또 쓰시고 또 제작도 하시고 연출도 하시고 저보다 더 N장르의 저의 롤모델이신 저희 연출님을 소개할게요. 박수!
안녕하십니까. 연출 이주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즐겁게 맛있게 잘 드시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써니텐뿐만 아니라 여러 작품을 하시고 계셔서 혹시 뮤지컬이나 연극 좋아하시면 이제 연출님께 혹시 어떤 작품 하시냐, 할인 가능하냐 해서 많이 이제 공연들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찍은 사진들이랑 영상들은 써니텐 태그에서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느낌 아시죠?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이제 같이 제가 자리를 섞어드릴 건데 편하게 막 여기 계신 배우님들이 나 배우야 막 이러신 분들 아니니까 좀 궁금하신 거 가서 여쭤보시고 서로 네트워킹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러면 저희가 카메라가 여기로 오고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앞에 있고 여기 계신 분들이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 오늘 얼굴이 안 나오면 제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오셔서 제 생일 파티 많이 와보신 분들 느낌 아시죠? 자, 리드를 저희 뒤에 있는 오빠들 해줘서 여기로 다 모일게요. 여기로. 단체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저 많이 해봤습니다. 약간 이제 사진 작가님이 리드해주시는 대로. 네. 저희 오늘 사진 안 나오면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자, 협조 좀 해주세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알겠습니다 하면 엄청난 호응을 해주셔야 돼요. 안 하면 제가 다 기억하겠습니다. 알겠죠? 제가 다 아는 지인들이니까. 알겠죠? 자, 써니텐 배우분들을 모십니다. 오! 다 크게! 빨리 여기. 오! 자, 여기 한번 모시겠습니다. 오! 우후!
로라다!
와!
로라다!
네. 연출님이랑 다른 배우분들도 다 한번 소개를, 네, 많이 인스타 올려주시고요. 써니텐 태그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 와. 네. <laughs> 자, 일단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쭉쭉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우, 주먹받는 거 너무 싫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한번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 먼저 오늘 제 공연을 다 보셨잖아요. 오늘 무슨 역할이었는지 아시는 분?
로라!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로라 역을 맡은 써니텐 배우 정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저 오빠는 그 공채 개그맨 출신이시잖아요.
아, 저는 SBS 특채 국기 개그맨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오늘 저와 입맞춤을 해주신 저희 잘생긴 지인규 배우님인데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웃음과 감동을 전달해드린 배우 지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고 이제 그 다른 준호를 맡은, 이제 다른 날 오시면 이제 다른 준호의 정승환 배우님이신데 한번 오빠 소개 한번. 네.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정승환이라고 하고요. 다음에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로라의 다른 역할, 멀티 다른 역할. 그래서 저희가 3캐스팅식이어가지고 자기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했지만 어제 서진이의 첫 공을 같이 했던 멀티 권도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보러 와주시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뭐 제 지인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이번에 첫 도전인 만큼 정말 저의 A부터 Z까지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을 해주시고 이 각본을 또 쓰시고 또 제작도 하시고 연출도 하시고 저보다 더 N장면의 저의 롤모델이신 저희 연출님을 소개할게요. 박수!
네, 안녕하십니까. 연출 이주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즐겁게 맛있게 잘 드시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써니텐뿐만 아니라 여러 작품을 하시고 계셔서 혹시 뮤지컬이나 연극 좋아하시면 이제 연출님께 혹시 어떤 작품 하시냐, 할인 가능하냐 해서 많이 이제 공연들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찍은 사진들이랑 영상들은 써니텐 태그에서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느낌 아시죠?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이제 같이 제가 자리를 섞어드릴 건데 편하게 막 여기 계신 배우님들 막 난 배우야 막 이러신 분들 아니니까 좀 궁금하신 거 가서 여쭤보시고 서로 네트워킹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러면 저희가 카메라가 여기로 오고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앞에 있고 여기 계신 분들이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 오늘 얼굴이 안 나오면 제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오셔서 제 생일 파티에 많이 와셨는데 느낌 아시죠? 자, 리드를 저희 뒤에 있는 오빠들이 해줘서 여기로 다 모일게요. 여기로. 단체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저 많이 해봤습니다. 약간 이제 사진 작가님이 리드해 주시는 대로. 네. 저희 오늘 사진 안 나오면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자, 협조 좀 해주세요. 자, 뒤에.